안녕하세요. 모발이식 전문의사 강탈모입니다. 모발이식 수술 후 샴푸 어떻게 하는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식 부위 기준 수술받고 2주까지는 거품 샴푸, 그 다음 2주는 지문 샴푸, 수술받고 한 달 후부턴 예전처럼 머리 감으셔도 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 한번 풀어볼게요. 첫날 보통 수술병원에서 이식 후 샴푸를 제공을 하죠. 예전에는 3일 정도 환부 건드리지 않도록 교육하기도 했지만 현재는 염증 발생 방지, 청결 유지가 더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아서 수술 직후에도 샴푸를 할 정도입니다. 이튿날도 병원에서 서비스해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내원하지 못할 경우에는 집에서 이식 부위는 거품 샴푸, 채취 부위는 지문 샴푸를 해야 합니다. 거품 샴푸라는 건요, 거품을 만들어서 미스트로 뿌리듯 이식 부위에 말 그대로 거품만 올려서 씻어내는 방법의 샴푸법을 이야기합니다. 지문 샴푸랑 거품을 묻혀서 요 손가락 끝에 지문 있죠? 지문으로 살살살살 비비면서 하는 샴푸를 말합니다. 거품 샴푸를 하면서 당연히 손으로 압력을 가하거나 긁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닦아내는 물의 경우도 너무 뜨겁지 않게 미온수 정도가 좋고요. 수압도 강하지 않게 약한 수압으로 조절을 해야 하죠. 보통은 고개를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 샤워하면서 일어선 상태에서 하게 되는데, 한 가지 팁은 물이 바로 이식 부위에 닿지 않게 정수리에서 물이 흘러내려와서 거품을 닦아내주는 방식으로 하면요, 이식모 손상 덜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압력을 최소화해주는 게 좋아요. 병원마다 생착의 중요한 시기 10에서 14일까지 이식 부위 거품 샴푸를 권하는 경우가 많죠. 이식 부위 외 채취 부위도 잘 감아줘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비절개나 절개, 채취 부위 모두 외상을 인위적으로 입은 상태이기 때문에 노폐물이라든지 분비물 제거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원래 감던 수준보다는 약한 정도로 살살살살 지문 샴푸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후 2주가 지났다면요, 이식 부위도 거품 올린 상태에서 손가락 지문 이용해서 살살살살 문지르면서 세척 시도해 볼 수 있어요. 대부분 수술 후 열흘이 지나면요, 모낭이 어지간한 힘으로는 빠지거나 탈락하지 않기 때문에 살살 문지르는 정도로 지문 샴푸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났다면요, 너무 박박 긁는 수준만 아니라면 어느 정도 압력하에서 머리카락 감을 수 있습니다. 모낭 탈락 걱정할 시기는 지났다는 걸 아시면 되겠어요. 항상 머리카락 말리실 때는요, 뜨거운 바람보다는 시원하거나 덜 뜨거운 바람이 좋겠고, 수건으로 말릴 때는 이식모는 되도록 건드리지 않고 그 외 영역만 물을 흡수하듯이 말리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면 수술 후 2주까지는 이식 부위는 거품 샴푸, 2주 이후에는 지문 샴푸, 그리고 한 달 이후에는 일반적인 수준의 머리 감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